충청남도 예산군 예산읍 뉴하우징홈의 새로운 공장. 언제나 그랬듯 열 채가 넘는 주택들이 분주하게 건축되고 있습니다. 오늘은 뉴하우징홈의 공장 확장 이전 소식과 새롭게 리뉴얼된 신모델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실용적이고 합리적인 이동식 주택을 연구하는 뉴하우징은 여섯 평, 아홉 평 외에 열두 평의 단층 이동식 주택을 제공합니다. 바로 엔에이치 칠공공삼 모델인데요. 이동식 주택의 편의성과 높은 완성도는 그대로 가져가면서 평면의 넓은 공간과 계단이 없는 편의성까지 갖춰진 제대로 만든 소형주택입니다. 이번에 기존 모델에서 내외부 성능을 보강해서 새로운 모델을 출시했습니다. 엔에이치 칠공공삼은 폭을 사 미터로 늘려 원래 집에서 느껴지는 넉넉함이 특징입니다. 제대로 된 목조주택으로 집의 가치는 그대로 유지시켰고, 소형주택이지만 프리미엄 라인으로 내구성이 좋은 자재들과 불연자재를 사용해서 고급스러움과 기능적인 부분도 놓치지 않았습니다. 세컨하우스나 단지형 숙박시설, 토지 분양을 목적으로 세컨하우스 단지를 기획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복층 구조가 아닌 열두 평의 단층 구조로 외관에서부터 안정감이 느껴집니다. 어릴 적 친구가 되어준 바람개비를 모티브로 정감 있고 친숙한 느낌이 드는데요. 뉴하우징홈의 시그니처 외장재인 합성 M블럭 사이딩에 스톤 느낌의 블랙 징크로 마감됐고, 라인 조명과 사각 벽 등으로 시크하면서 화려한 분위기를 느낄 수 있습니다.
현관문 앞은 포치 공간을 만들어 눈비를 피하거나 도어락을 보호할 수 있도록 설계됐습니다. 열두 평의 집이지만 별도의 현관을 만들었는데요. 신발장이 두 칸에 일괄소등 스위치와 슬라이딩 중문이 설치돼서 이동식 주택 그 이상의 만족도를 느낄 수 있습니다. 현관을 지나 아치형 문을 지나면 넓은 거실이 나옵니다. 사 미터의 거실폭과 대형 티비, 대형 소파는 원래 집에서 느껴지는 익숙한 볼륨감을 제공하고 넓은 전창을 통해 개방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낮에는 정원이 눈앞에 펼쳐지고 밤에는 커튼 하나로 아늑한 거실이 완성됩니다. 인테리어는 질 좋은 인테리어 필름지와 템바보드, 고급 실크 벽지로 마감했고 바닥재를 강화마루로 마감해서 실용적입니다. 특히 천장에 창살을 주어 한옥의 미를 담았습니다. 거실과 주방은 낮은 월로 분리해서 대면형으로 가족과 함께하는 공간을 연출했습니다. 냉난방기가 설치됐습니다. 주방 가구는 디귿자 구조를 선택했습니다. 아일랜드장의 높이를 낮추고 무릎 공간을 내어 식탁 겸용으로 사용할 수 있고 매립형 콘센트가 있어서 효율성을 높였습니다. 싱크볼은 대형 싱크볼을 사용했습니다. 씨비티의 고급 인조대리석과 넉넉한 조리대는 요리를 하거나 정리를 할 때 편리합니다. 요리는 삼 구 인덕션을 기본으로 제공하고 밥솥자리, 오븐자리, 냉장고 자리를 미리 고민해서 일체감 있는 주방 공간으로 설계됐습니다. 욕실은 건식존과 습식존으로 구분됐습니다. 건식존은 세탁실과 세면대, 화장대로 채워졌고 습식존은 샤워 파티션 안쪽으로 샤워 공간이 있고 비데 일체형 변기가 설치됐으며 환기를 위해 환기창까지 만들었습니다. 한정적인 공간이지만 호텔 화장실 같은 분위기를 연출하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공간 방이 있는데요. 열두 평이지만 방이 분리되어 장기간 거주해도 효율 좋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방에는 기본으로 옷장이 제공되고 별도의 냉난방기가 설치돼서 방의 온도를 제어할 수 있습니다. 열두 평에서 가장 효율적인 공간 배분이 이 집의 특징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동식 주택에서 계단에 대한 부담을 느끼는 분들에게 뉴하우징 홈의 엔에이치 칠공공삼 모델을 추천드립니다. 뉴하우징 홈의 예산공장을 방문하시면 엔에이치 칠공공삼 이외에 다양한 뉴하우징의 모델을 직접 만나볼 수 있고 확장 이전 이벤트로 할인권을 증정해드리고 있습니다. 뉴하우징 홈 홈페이지를 통해 신청하고 방문하면 수령이 가능합니다. 많은 문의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